전화하는지 모르겠으면.
Come on.
아, 갈게.
Yep. Yeah. 예전에 컨트롤 비트 할 때 이 누나 컨트롤 비트 냈을 때 내가 전화해서 졸라 놀렸거든. 존나 못하네. <laughs> 욕만 존나. 아, 야, 근데 누나 오면 여기 뜨거운데? 아, 근데 타이미 누나, 이 누나 철구랑도 뭐 했더만, 합방. 제가 여러분들 철구랑 합방하지 않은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욕먹을까봐. 윤성아.
네.
고맙다고. 이번에 설 갈 때 언제 갈지 미리 얘기해. 형이 너네 부모님이랑 친형 있지.
네.
그래서 설 내려갈 때 빈손으로 내려가면 안 되니까 형이 저기 이렇게 백화점 뭐에서 뭐 큰 건 아니더라도 뭐 어느 정도 되는 쇼핑백 사줄 테니까 사서 네가 가. 그게 원래 회사다. 그렇게 해줘야지 다. 야, 자기 아들 객지에 내놨는데 대표라고 나 딸랑 한 명인데. 뭔 말인지 알지? You know what I said? Come on.
걔네들 얼굴 크는데 우리 애들은 나 닮아서 얼굴 크거든.
This is electronic cigarette.
그런 연예인이나 이런 데가 아니라
Yo, 이번 주는 발렌타인 초콜릿. This is a cigarette, 발렌타인 초콜릿. 웃어라 이 새끼야 좀 새끼야 이 새끼야. 야, 그래도 내가 너 엄마 내려갈 때마다 막 명절에 너네 아버지 챙겨드리라고 양주 막 내가 알지?
양주요?
내가 너 막 명절에 내려갈 때 아버님 뭐 좋아하시냐 그래가지고 너가 아버님 양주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내가 너 이 새끼 너 기억 안 나? 야, 아버님 양주 좋아하신다 그래갖고 내가 이거 서비스래 뭐야 보너스 줘가지고 네가 그거 갖고
아, 전 양주를 주셨다는 걸로 들었어요. 잘못 이해했어요.
거미가 부릅니다. 기억상실. 먹어 먹어 윤서아. 야, 지금부터 술 먹지 마 너.
네?
술 먹지 마. 너 운전면허 있지 않아?
네, 있어요.
먹지 마.
차가 없는데. 차가 없습니다.
그 걱정하지 마라. 내가 조만간에 하나.
윤성아, 지금 방송 음소거 했거든? 야, 내가 음소거 했다고 내가 껐다고. 조만간 차 한 대 살 거야.
아, 아, 진짜요?
방송 중에 얘기하지 말고.
네.
사람들한테 티내지 말고. 그거 렌트했다고 뻥쳐. 사람들한테는. 그렇지? 왜냐면 너무 비싼 차라서 너 허세 끈다 그럴 거야. 경운기를 살 거야. 어? 생각해봐. 강변북로에서 경운기. 딸딸딸딸딸딸딸딸딸. 경운기. 기가 막히지 않냐?
대동게 좋아요.
어?
대동.
대동이 죽이지. 대동 이양기.
엔진이 좋아서.
콤바인, 대동 이양기, 대동 콤바인. 기가 막히지.
외제 경운기도 있는데.
경운기 외제, Made in China 이런 거.
외제차. 구보다.
구보다, 볼보 이런 것도 있잖아.
볼보에서는 안 나와요, 경운기.
받아줘서 고맙다. 되게 힘든 변화구였는데 네가 진갑용이다. 야, 너 타이미 누나 오면 또 이 새끼야, 어? 이 새끼 또 뭐 여자라고 또 어떻게 해, 뭐 아주 조심해라 너 진짜.
아, 전혀. 저번에 군대 가기 전에 뵈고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아, 조심해라 너.
아, 전혀, 없습니다. 예.
야, 남자는 진짜 조심해야 된다. 알았어? 형 봐, 한 여자만 바라보는 거. 어? 형 알지? 5년 동안 솔로일 때 막 지나가는 여자고 너 생방하고 할 때 막 인터뷰 끝나고 방송 껐는데 와가지고 저 오빠 아까 저 인터뷰했던 여잔데요. 저희 이렇게 여자 둘인데 같이 소주 한잔 해도 돼? 알지? 그때마다 내가 뭐라 그랬어? 아, 저는 방송인이라 그걸 안 됩니다. 그때 네가 옆에서 대표님 그래도 그냥 한잔, 내가 그때 얼마나 너 혼냈어. 어? 그치? 그때 생각나니까 너무 추억에 웃음이 나오잖아. 그치? 정신 차려. 그런 거를 생각하면 너도 막 정신 차려야 돼. 남자는 조심해야 돼. 고추 조심해, 고추. 먹어, 먹어. 야, 밥 좀 먹어. 시켜줄까?
아, 아니요, 밥은 안 먹어요.
밥을 안 먹어? 너 그거 얘기해줬어? 방송에? 허윤미? 막순이가 너한테 그거 뭐 해줬다며. 네가 그랬잖아.
어제요?
어.
예?
어제가 아닌가?
어제 아닌 것 같아요.
너 뭐 용돈 챙겨주지 않았었냐?
아니, 안 받았는데.
지훈이가 받았었나?
저가 하고 나서부터는 안 받았어요.
너
예전에
윤미가 맞아. 너 용돈은 나한테 직접 줬어. 야외 방송 끝날 때마다.
근데 들어온 적이 없는데.
당연하지. 내가 먹었으니까.
젠장.
아유.
<laughs> 진담인 거 알지?
네.
형은 나쁜 놈이야.
알고 있습니다.
민중님 10개 감사합니다. 야, 어제 형수님이랑 방송하니까 어땠어?
어, 뜨거워.
장난 아니게 이쁘지?
네.
맞지?
네.
내가 그런 남자야.
와, 대단하십니다.
이 새끼 약간 영혼이 어디?
괜찮아요.
내가 인마.
외부에 있다가 외부에 있는 사람이 왔다가 이제 오래 다니다 보니까 이제
어? 하...
그 사람이 됐고 그다음에 방송 나올 때는
그래도 좋다. 5년 동안 맨날 솔로여가지고 그랬었는데.
부산에 영업했던
제가 이 친구 군대 가기 전에 저도 솔로고 이 친구도 솔로일 때 윤성아 형이랑 좋은 데 가려고 했는데 얘가 저는 그런 데 안 가요 그런 거야. 왜? 형이 쏴줄게. 저는 안 갈래요. 그래가지고 그래? 그냥 혼자 간다? 예. 그래가지고 저 혼자 도봉산을 한 4번인가 혼자 올라갔다 왔어요. 이 친구가 등산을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혼자 약수터를 가면서 이렇게 좋은 데를 얘랑 한번 와서 막걸리도 한번 먹고 해야 되는데 왜 등산을 별로 안 좋아해? 허리가 안 좋나? 형도 허리는 안 좋아. 근데 등산은 좀 하면 좋아.
제가 좀,
그냥 별로 안 좋아서. 그냥 나중에 좋은 데 한번 가자. 거기 가면 오이 파는 아줌마부터 시작해가지고.
오,
아 잠깐만, 별풍선 우리가 우리끼리 얘기하니까 시청자들이 별풍선을 쏘고 싶은데 우리가 5시부터 야외 방송했잖아. 시청자 6,000명 넘기고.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랜만에 별풍선 쏘고 싶은데 우리끼리 얘기하니까 별풍선 안 읽어줄까봐 지금 안 쏘는 거 아니야.
아,
자식아 우리가. 자, 지금 쏘시면 됩니다. 아니 안 쏠 사람 쏘라는 게 아니고, 오, 민중님 10개 감사드리고요. 없어요, 님. 그러니까 쏘려고 했는데 못 쏜 사람들. 아, 동아미선이 19개. 그치. 아니, 난 또 안 쏠 사람들은 쏘지 말고 쏠 사람들은 쏘라는 거지. 어째 서울역 그지가 된 기분은 나만 그러냐 이거. 5개 팬클럽 가입 코소라카님 감사합니다. 뭐가 터졌나? <gasps> 내일 이야기님. 투마로 스토리. 야야야 뭐야. <gasps> 레또님께서 12님께서 100개 팬클럽 가입해 주셨습니다. 아, 칠레 방송이면 퀵뷰 드렸을 텐데 퀵뷰 뭐 드릴 게 뭐 있죠? 드릴 수 있는 거 감사드립니다. 아, 이게 뭐죠? 쓰담쓰담님께서 101개를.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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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아, 감사합니다. 감사. 유도라니요. 야, 유도라니요. 권유, 회피, 정보, 인포메이션. 11개. 자, 유도, 자, 지금부터 쏘지 마세요. 지금부터 쏘면 안 읽어드립니다.
오. 오. 아. 오.
안 읽어, 안 읽어. 야, 윤성이가 조만간 우리 쿤티비 대표의 후보가 될 거야. 난 그거를 천하에 얘기하고 싶어. 후보, 넌 천하에 넌 널 얘기할 거야.
제가 후보가 돼서.
100번 네가 나와도 넌 후보를 200번 나와도 난 300번이고 난 널 쿤티비의 차기 후보로
네. 맞습니다. 후보.
100. 야, 소주가 왜 뜨겁냐? 야, 뭐 사케냐?
여기 양쪽에
야, 저게 뭐냐 저거. 어우, 졸라 뜨겁네. 어우, 어우. 아, 우리 후보님 감사합니다. 후보님이 저랑 친구예요. 후보 형님이 저랑 친구인데 올해 29인데 이제 우리 후보님 열혈되셨어요? 즉위식 갑니다. 즉위식. 후보님 정장 입고 채팅창 앞으로 나오세요. 너는 자랑스러운 쿤티비 앞에 네 월급과 보너스에 충성을 다하여 굳게 충전할 것을 맹세해라. 네, 좋습니다. 자, 좋았어. 좋습니다. 예, 이렇게 즉위식이 끝났고요. 예, 자, 축포까지. 어우, 센스 좋아, 이 새끼 이거. 야, 오늘 형이 소원 하나 들어줄게. 기분 좋다.
없습니다.
업소를 가고 싶다고? 좋았어. 아, 뜨거! 야!
오, 진짜 뜨겁네.
야, 이 주문, 아, 사장님! 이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게 막 뜨거워지네? 이거 혹시 좀 못 줄여요? 아, 이게 아니, 병이 막 뜨거워져가지고. 아, 이거 줄일 수가 없는 예, 알겠습니다. 예. 어? 또 1000개가 또 터져서 후보님께서? 야, 이 후보님한, 야. 후보님 혹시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열혈도 되셨는데, 소원. 후보님 소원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후보님 소원. 야, 돼지갈비 하나 더 올리자. 후보님 소원. 소원. 후보님 이제 빨간색이겠구만.
5, 4, 3, 2, 1, 땡. 네, 시간 초과입니다. 근데 술 마시면 저래 되나? 취해 보인다. 술은 취한 척 하는 거예요. 자, 손 하나 안 취했어요. 그냥 평소대로 해볼까? 아, 사람들이 진짜 취한 줄 알겠다. 이게 픽션이에요. 왜냐면 술 먹방은 약간 취한 것 같아요. 재밌으니까. 그냥 평소대로 해볼까요? 그래. 내가 술을 따라줄게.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 왜 술을 혼자 따라 먹니? 자작하면 3년간 재수가 없다고들 하더라고.
아하.
술병은 이쪽에 놓자.
네.
짠 한번 할까? 난 너랑 같이 일을 하게 돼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
저도 좋습니다.
너도 좋니?
네.
그렇다면 같이 원샷을 하기에는 양이 많으니 반샷을 하자.
네.
반샷이라 얘기했는데 반샷 한 거 보니 약간 너는 지금 반항하는 듯해.
저는 요만큼 있었습니다.
그랬었구나. 후보님께서 전 홍대에 있다가 이제 사무실 들어왔어요. 홍대 사세요? 후보 형님 언제 한 잔 제가 살게요. 아니 근데 후보님하고 내가 직접 만나면 내가 반말할 수 있을까? 동갑이거든?
아, 진짜요?
이제 돈 앞에 비굴해지면 안 되는데 후보님한테 내가 반말을 못한다. 아니요, 8번 출구 앞에서 현장에 있어서. 현장? 8번 출구 앞에서 현장? 현장? 아니, 야, 홍대 입구 8번 출구가 어떻게 현장이 되지?
거기 뭐였지?
안 마셨을 그 8번 출구 앞에서 찌라시 돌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아, 안마방. 아, 어.
아, 건설하신다고. 아, 건설.
아,
건설. 먹어, 먹어. 야, 건설. 건설 좋아?
좋죠.
뚝딱뚝딱 해가지고 그냥 대충 그냥 미장재 딱딱 한 다음에 그냥 건물 싹 올려버리고.
무너지죠.
이 새끼가 지금 건설하는 후보님 앞에서 무너진다니 자식아.
아, 아니, 후보님은 이제 딱 정확하게 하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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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진다니 자식아. 사업하는 형님 앞에서 임마 쓰러진다는 표현도 있고 임마 붕괴라는 좋은 표현도 있는데 임마 성수대교 무너졌니 붕괴됐지?
아, 붕괴하죠. 맞습니다.
그렇지 임마 이 자식아. 거루포님께서 후보님 1000개 가시죠. 열혈된 기념으로. 에이, 유도하지 마세요. 저는 별풍선은 시청자의 권리라고 생각하고요. 추천도 시청자의 권리예요. 그래서 저는 별풍선이나 이런 거 강요해 본 적이 없어요. 권유는 해요.
아, 전화 왔다. 어. Two. 어. 좀 더 오른쪽. 좁은데. 어. 들어와. 누나. 여기야. 너, 저로 꺼져.
안녕하세요.
누나, 더워. 아, 추워, 더워, 거기. 일로 와.
춥다고. 아, 나 추워, 추워.
아, 근데 여기 있으면 뜨거워 뒤진다고. 일로 와.
나 그럼, 아.
일로 와, 가운데로. 아, 일로 와.
여기 앉으면 돼.
일로 와. 여기 뜨거워서 그래, 내가. 레이디, 춥다고?
알았어, 알았어.
추우면 여기야.
아, 추워, 추워.
추우면 앉았다가 너무 뜨거우면 일로 와.
아, 아.
뭐 하다 왔어?
나 카페에서 놀다 왔어. 아, 너무 춥다.
카페. 아니, 오늘 유튜브 용으로 찍었는데, 와, 대박 났어.
잘 찍었어? 아, 잘 찍고 있네.
어.
<laughs> 오랜만인. 오랜만인 최고 방송. 아, 향수 냄새.
뭐, 저기 뭐야, 예전에 뭐 나 말고 딴 데 어디 나갔었더만, 저기 다른 BJ들 거.
아, 그래. 어, 있어.
어떻게 나한테 상담 한마디 안 하고 이렇게 나가냐?
아니, 그게 걔도 어떻게 하다가 알게 됐으니까.
누구를?
걔 얘기해도 돼?
어.
파 BJ?
아이.